이번 테마는 163쪽 공동소유 형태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일필지 갑과 을이 아버지로부터 상속받아서 각자 각자 지분을 취득하죠. 사망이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각자 지분 취득하는 경우에는 사업 목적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공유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한편 갑과 을이 공동으로 식당 영업을 목적으로 일필지를 매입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건물 신축해서 식당 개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각자 투자 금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3분의 2 지분, 을 3분의 2 지분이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는 사업 목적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럴 경우는 이런 소형태를 우리는 합유라고 합니다. 사업 목적이 없는 지분 같은 경우는 공유. 한편 일필지가 있는데 교회가 일필지 교회 건물 신축을 목적으로 매입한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지분 개념은 없습니다. 구성원들은 지분이 존재하지 않는데 이런 형태를 우리가 총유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법인 아닌 사단이라는 명칭을 한번 기억해 봅시다. 이것은 설립 등기 안 된 사람 모인 단체. 네, 교회 같은 경우도 있고요. 종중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립 등기 안 된 사람이 모인 단체 소형태는 공동소유 중 총유로 가요. 그래서 여기는 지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지분이 있는 공유, 합유의 차이가 뭔가를 한번 볼까요? 기본적인 차이를 기억하십니다. 여기는 사업 목적이 없다 보니까 각자 각자 자신의 지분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고 자신의 지분만큼 쪼개달라 분할 청구도 자유란 얘기죠. 사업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사업 목적이 있는 합유 같은 경우는 이 사업 목적의 구속을 받기 때문에 지분 처분할 때는 전원 동의를 맡아야 돼요. 그리고 사업 목적 범위 내에서 자, 분할 청구 금지한다는 얘기죠. 이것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만약에 갑이 사망했다, 공유 지분은 상속됩니다. 여기 사망했다, 합유 지분은 상속되지 않습니다. 상속인들은 지분 계산 청구할 뿐이지 합유 지분은 상속되지 않습니다. 그런 차이를 잘 좀 기억하시고 법인 아닌 사단은 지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네, 뭐 지분 처분 얘기할 수도 없고요. 분할 청구란 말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를 나눠서 이제부터 설명드리는 겁니다. 사업 목적이 없는 공유 지분 관계. 그래서 상속받은 토지가 있을 때 이 일필지를 공유하고 있는 공유물. 자, 지분입니다. 그러면 지분 처분 목적, 사업 목적이기 때문에 자유, 그다음에 공유 지분 위에 다른 공유자 동의 없이 저당권 설정할 수도 있다. 네, 지분에다 저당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필지 일부는 저당권 설정할 수 없지만 공유 지분에다가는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 갑이 사망하면 갑의 공유 지분은 상속됩니다. 만약에 상속인이 없다면 자, 을이 이 지분을 가져갑니다. 단독 소유가 되죠. 이런 것을 다른 말로 지분의 탄력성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공유물의 보존 행위를 보겠습니다. 공유물 보존 행위는 현상 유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지분 관계없이 각자 각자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제3자가 공유물을 불법 점유하고 있다면 지분 관계없이 공유자들은 자, 전부 반환 요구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것은 소수 지분권자가 배타적 점유하고 있는 경우 이거는 관리행위로 적법하지 않습니다. 관리행위는 이용 개량행위인데 관리는 지분 과반수로 결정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다른 소수 지분권자는 인도, 반환 청구는 할 수가 없고요. 할 수 있는 것은 방해 제거 청구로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이 3번 이야기는 여러분들 책자로 가시면은 164페이지가 있거든요. 164페이지 가시면 한번 가볼까요? 거기에 표가 나와 있습니다. 소수 2분의 1, 소수 2분의 1. 이때 소수 지분권자 갑이 동의 없이 자, 배타적 점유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다른 소수 지분권자는 인도, 반환 청구는 안 되고 방해 제거만 된다는 거. 이 판례 태도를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요즘 자주 뜨는 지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음은 네 번째, 원인 무효 등기 말소. 이것도 잘 관찰해 보면 바로 답을 쓸 수 있다. 제3자가 원인 무효 소유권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100% 완전 효력이 없죠. 즉 전부 무효란 얘기예요. 이렇게 전부 무효일 때는 각 공유자는 지분 관계없이 전부 말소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공유자 중 한 사람이 부정한 방법으로 공유물 전부를 이전 등기한 경우, 그러면 이 경우에는 전부 무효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 사람 지분만큼은 유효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전부 무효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공유자는 전부 말소 요구할 수가 없다는 것. 그러니까 이것을 기억하는 방법은 혹시 원인 무효 등기가 됐다 그러면 살펴보세요. 전부 무효다라고 그러면 전부 말소, 전부 무효가 아니다 그러면 전부 말소 요구할 수는 없지 않는가. 다음 공유물 관리행위, 방금 전 관리행위는 이용개량행위로서, 자, 요거는 사람 과반수, 쪽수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지분 과반수로 결정한다. 지분 2분의 1을 초과한 경우가 과반수가 됩니다. 그러면 과반수 지분권자가 소수 지분권자 협의 없이 제3자한테 임대했다고 봅시다. 과반수 지분권자는 특정 부분을 소수 지분권자 협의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행위로 적법하기 때문에. 그러면 3분의 지분 과반수가 소수가 있을 때 협의 없이 임대를 합니다. 제3자 A한테. 그러면 이 임대는 관리행위로서 적법합니다. 따라서 현재 점유하고 있는 A에 대해서 소수 지분권자께서는 반환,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자신의 지분만큼 차임 요구할 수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소수 지분권자는 과반수 연결된 점유자한테 no touch, no touch 접근 금지. 단지 소수 지분권자는 과반수 지분권자한테 자, A로부터 받은 차임을 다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신의 지분만큼 차임 받은 3분의 1만큼은 내놓으라. 차임 비율로 차임 청구하는 정도에서 머무르면 됩니다. 그래서 연결하십니다. 과반수 연결된 점유자, 소수 no touch 접근금지. 다시 과반수 연결된 점유자, 소수는 접근금지 no touch. 다음은 공유자 1인이 배타적으로 점유하고 있는 경우 보겠습니다. 과반수 지분권자는 배타적 점유해도 관계가 없다. 관리행위로 적법하기 때문에.
따라서 소수 지분권자는 과반수 지분권자한테 no touch, 인도 청구할 수 없고요. 방해 제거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연결합니다. 과반수 소수 당사자 간의 소수는 아무것도 청구할 수가 없다. 두 번째 겁니다. 소수 지분권자가 배타적 점유하는 것은 관리행위로 적법하지 않다. 다른 소수 지분권자는 반환, 인도 청구는 안 됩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안 되는데 방해 제거 청구는 가능하다는 것. 판례태도 잘 좀 기억해 두시고 반환 안 됩니다. 방해 제거. 한편 소수 지분권자가 배타적 점유했을 때 관리가 적법하지 않았을 때 과반수 지분권자는 소수를 향해서 인도 청구, 방해 제거 몽땅 다 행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과반수 소수일 때 소수는 아무것도 청구할 수 없기 때문에 소수는 nothing 청구. 한편 과반수 소수일 때 과반수는 all 청구할 수 있다. 그런데 소수 소수일 때는 반, 반 쪽만 청구한다. 이렇게 기억해 두는 겁니다. 다시 과반수, 자, 과반수 소수일 때 소수는 과반수한테 nothing, 과반수는 소수한테 all 청구, 소수 소수일 때는 반쪽만 청구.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공유물 사용 수익에 관한 얘기. 공유물 사용 수익은 우리가 앞서서 지분 과반수로 결정한다고 설명드렸고, 근데 공유물 처분 변경, 물건 자체를 처분 변경하는 것은 요거는 전원 동의가 필요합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공유물 처분과 공유 지분 처분은 다르죠. 물건 자체를 처분하는 것은 전원 동의, 지분 처분은 자유, 물건 처분은 전원 동의. 공유물 분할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분할 청구 자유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다만 계약에 의해서 5년 내에 분할하지 않도록 약속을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청구는 자유입니다. 그러면 분할 방법은 반드시 전원이 참여해서 들어가는데 일단 원칙은 협의 분할입니다. 합의해서 분할하죠. 이때 협의 분할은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지분만큼 현재 물건을 쪼개는 방법, 현물 분할. 두 번째, 팔아서 대금을 나누는 방법, 대금 분할. 세 번째는 여유 있는 사람이 나머지 사람의 지분을 가액 배상해서 취득하는 과정. 그래서 현대가 방식으로 분할 방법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협의가 성립이 됐거든요.
그런데 혹시 협의에 마음에 안 든다 해서 혹시 다른 지분권자가 혹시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때는 재판상 분할 청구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때는 협의한 내용대로 이행의 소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지 법원에다가 재판상 분할 청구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협의가 안 되면 예외적으로 재판상 분할 가져 법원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불만 있는 공유자 중 한 사람이 공유물 분할에 소를 제기할 것이다. 이 소는 형성의 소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형성의 소를 통해서 법원에서 공유물 분할 판결이 확정되죠. 그러면 등기 없이도 자동 취득합니다. 잘 보세요. 형성의 소라고 했으니까 형성, 공유물 분할 판결이 바로 형성 판결의 대표적 예죠. 상수형 경기 살어, 상속 공영징수, 상수형 형성 판결 경매 기타. 이 경우는 등기 취득이 아니고 자동 취득. 그리고 법원에서도 원칙은 현재 물건을 분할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경매를 통해서 대금 분할은 예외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합유로 넘어갑니다. 합유는 사업 목적이 있다 했습니다. 합유 지분 처분 사업 목적 때문에 전원 동의, 분할 청구, 사업 목적 기간 동안은 금지하도록 되어 있고요. 합유 지분은 상속되지 않는다. 상속인들은 지분 계산해서 금전으로 환산 청구했을 뿐이죠. 이때 비교되는 게 뭡니까? 공유 지분은 상속되는데 합유 지분은 상속되지 않는다는 거죠. 다음, 법인 아닌 사단. 이 총유는 지분 개념이 존재하지 않거든요. 지분이 존재하지 않은 거니까 분할한다는 얘기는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인 아닌 사단, 설립등기 안 된 사람법인 단체, 사원이 집합체로서 물건 소유하는 경우는 총유, 종중 교회를 기억하시고요. 주의할 것은 보존행위, 각자가 아니고 사원총회 결의죠. 공유, 합유, 보존은 각자, 총유는 보존 각자가 아니고 사원총회 결의에 의한다는 것. 한번 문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갑이 3분의 2, 을이 3분의 1. 딱 보는 순간 공유일 때 과반수와 소수를 기억하면 됩니다.
병입니다. 과반수 지분권자로부터 자, 연결된 점유자죠. 이때 소수을은 자, 현재 점유자 병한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과반수 연결된 점유자 소수는 no touch, nothing 아무것도 요구할 수 없고요. 두 번째, 갑이 부정한 방법으로 X토지 전부에 대해서 소유권 등기를 했네요. 질문하겠습니다. 이 등기가 전부 무효입니까? 전부 무효가 아닙니까? 전부 무효는 아니죠. 따라서 을은 갑을 상대로 그 등기 말소를 뭐 할 수 있다? 자신의 지분에 관해서. 전부 말소 안 됩니다. 자신의 지분에 관해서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을 것이다. 맞는 지문. 세 번째, X토지에 대해서 정명의로 원인 무효 소유권 등기가 경정됐습니다. 그러면 이 등기는 전부 무효죠. 2번은 전부 무효가 아니고 3번은 전부 무효죠. 그러면 을은 소수라 할지라도 정을 상대로 전부 말소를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전부 무효가 아닌 경우 전부 무효를 기억하시고, 네 번째 거, 무가 X토지에 무단으로 건물을 신축했다. 불법 점유죠. 이때 을은 비록 소수 지분권자죠. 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신의 지분에 대응하는, 자, 지금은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거거든요. 손해배상은 지분만큼 요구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옳은 지문. 지분만큼 손해배상 요구할 수 있다. 다섯 번째, X토지가 나대지다. 그러면 과반수 지분권자가 을 동의 없이 건물을 신축할 수는 없습니다. 이 건물 신축은 이거는 처분 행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전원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소유권 내용이 되겠습니다.